반갑습니다. 은하수 채널 기적방송국의 저는 크리스탈입니다. 자, 특별히 제가 모신 손님이 와 계십니다. 이분들은 두 분인데요. 바로 간다 마사노리 그리고 팀 페리스입니다. 자, 백만장자 메신저로서 이 두 분을 특별히 모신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분들의 영향력이 어마무시하다는 걸 누구나 다 알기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우리 우주님들께서 가장 좋아하는 두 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두 분이 말씀하신 것을 제가 일목요연하게 모아봤습니다. 미국의 어느 연구에서 무엇이 성공으로 이끌어 주었는가 라는 성공 요인을 상세히 조사해 보았더니 다른 어떤 요인보다 어떤 사람과 알고 지내느냐가 가장 영향력이 있는 요인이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실패한 사람들과 어울리면 성공할 수 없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와 어울리는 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법칙은 뇌의 관점에서 판단해도 설명이 됩니다. 뇌는 낯익은 정보에 가장 먼저 이끌린다. 그래서 불황이다 하고 온순한 얼굴로 이야기하는 그룹이 있으면 자신의 회사로 돌아온 후에도 생각이 원하지 않는 쪽으로만 미치게 된다. 뇌가 무의식적으로 우리 회사에는 불황이 없을까? 하고 불황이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반대로 나는 이 주일에 천만 엔을 벌었습니다. 디엠을 발송해서 매상을 일억 엔으로 올렸어요. 라고 말하는 그룹에 속해 있으면 그것이 당연해진다. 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나라고 못할 리가 없다. 그렇게 자신을 가능성을 믿기 시작한다. 자신의 뇌에 어떻게 하면 단기간에 돈을 벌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까지 보이지 않았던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쉽게 말해서 평소에 입버릇처럼 하던 말이 그대로 현실이 된다는 이야기이다. 성공하기 위한 지름길은 현재 속해 있는 부정적인 대화를 하는 그룹에서부터 멀어지라는 것이다. 얼굴을 찡그리고 못하겠다, 어렵다, 모르겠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멀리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단순히 인맥을 소중히 하면 성공한다 라는 상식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다. 정답은 훌륭한 사람과의 인맥을 소중히 하면 성공한다가 된다.
자, 누구나 다 언젠가는 고독한 순간이 오는데 막 억지로 뭔가를 하려 하지 말고, 그리고 그 전 회사에 가서 그 사람들에게 억지로 나의 상태를 얘기해주고 나의 상황을 얘기해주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고독을 즐기면 됩니다. 그러면 간다 마사노리처럼 성공한 사람들과 인맥이 다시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성공한 사람들과 알고 지낼 수 있을까요? 일방적으로 받을 것만 기대하지 말고 상대방에게 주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바꿔 말하면 만나서 이야기를 듣고 싶다라는 식으로 나만 얻으면 된다는 자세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나를 만나지 않으면 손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압도적인 제안을 제시하면 됩니다. 니케이 골프를 경영하는 혼다 고우치 씨도 응하지 않으면 손해라는 평소에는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인물들을 계속 만나고 있습니다. 그가 겨우 스물아홉 살인데요. 이름만 들어도 누군지 아는 벤처기업 사장들과 대등하게 비즈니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평범한 젊은이에 불과한 그는 골프 회원권 중개업을 하는 회사의 사장 아들이었는데 대학을 중퇴하고 변변치 않게 하는 일이 없었대요. 영업도 할 줄 모르는 데다 골프도 칠 줄 모르고 멍청한 사장 아들이라는 눈총도 받고, 하지만 용기를 잃지 않고 힘차게 일어났습니다. 하루 업무가 끝난 후에는 인터넷을 공부했고 골프 회원권 같은 고가의 상품은 도저히 온라인으로 팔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을 즈음에 십 개월 동안 혼자서 거의 오천만 원을 벌었습니다. 혼다 씨가 대단하다는 이유는 그 이후에 민첩한 행동 때문인데 골프 회원권 온라인 판매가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다고 생각하자 지체 없이 큰 규모의 벤처기업에게 제휴 요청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상대방으로부터 만나고 싶다는 연락이 오면서 계속 대기업 사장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응하지 않으면 손해라고 생각되는 제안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는 효과를 즉각 발휘합니다. 게다가 돈도 들지 않습니다. 중국에 이런 격언이 있대요. 책상을 사이에 두고 현자와 나누는 한 번의 대화는 한 달 내내 책을 읽는 것만큼의 값어치가 있다. 자기의 수준보다 높은 사람을 만남으로써 마치 마우스 버튼을 클릭이라도 한 것처럼 눈앞의 세상이 바뀝니다. 그것을 실현할 수 있을 것인가 여부는 편지를 붙이고 전자우편을 보내는 한순간의 행동과 나는 성공한 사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자각으로 결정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팀 페리스 오빠가 나오셨습니다.
난 하루에 네 시간만 일한다가 아니고 일주일에 네 시간만 일한다의 저자이십니다. 팀 페리스 나오셨습니다. 빨간 비엠더블유 컨버터블을 탄 뚱뚱보. <laughs> 내 인생에는 결정적 국면이 몇 차례 있었다. 그때 나의 미래를 상상해보면 중년의 위기 속에 비엠더블유를 탄 뚱뚱보가 그려졌다. 영업부 임원이든 같은 업계에 종사하는 기업가이든 단순히 나보다 십오 년에서 이십 년 먼저 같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바라보았을 뿐이었는데 이 사실은 나를 기겁하게 만들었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공포를 다 불러 모은 것만큼이나 엄청났기 때문에 나와 동료, 라이프스타일 디자이너이자 기업가인 더글라스 프라이스는 함께 일반적인 방식을 깨는 인생을 설계하게 되었다. 더글라스와 나는 오 년 가까이 비슷한 길을 걸어오며 마찬가지 어려움과 자기 회의에 시달렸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서로를 속속들이 지켜봐왔다. 부진한 사이가 서로에게 번갈아 찾아왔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팀이 될 수 있었다. 둘 중 한 명이 목표를 낮게 잡거나 신념을 잃어버리거나 현실을 받아들이려고 할 때는 언제나 상대편이 스펀지처럼 전화나 이메일로 경종을 울렸다. 이봐, 빨간 비엠더블유를 탄 뚱뚱보 대머리가 될 참이야? 미래에 대한 이러한 예상은 끔찍하고도 남았기 때문에 항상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다잡고 급한 일들을 제자리로 돌려놓게 해주었다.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은 비행기 사고나 화재가 아니다. 기억하라. 우리의 적은 지루함이지 어떤 추상적 개념의 실패가 아니란 사실을. 비엠더블유를 탄 뚱뚱보의 길로 접어들려고 할 때마다 삶의 불을 다시 지피거나 진로를 바로잡기 위해 내가 사용해왔고 여전히 애용하고 있는 과정이 있다. 내가 만난 전 세계 가장 인상적인 뉴 리치들이 사용하는 것과 어떤 면에서는 똑같은 과정이다. 바로 꿈 시간표를 작성하는 것이다. 꿈 시간표라 부르는 이것은 사람들이 꿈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시간표를 짜는 방식을 적용시켰다. 모호한 욕망에서 정해진 단계들로 목표가 바뀐다는 점에서 다르다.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목표가 비현실적이어야 한다는 점에서 다르다. 일이 없어졌을 때 생기는 공백을 채워줄 활동에 초점을 맞추는 점에서 다르다. 백만장자처럼 산다는 것은 흥미있는 일을 하는 것뿐이지 단지 남들이 부러워하는 것을 소유하는 게 아니다.
자, 따따따 점 four hour work week 닷 컴에 양식이 있으니 추천드립니다. 당신이 절대로 실패할 리가 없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당신이 세상의 나머지 사람들보다 열 배나 더 똑똑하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육 개월과 십이 개월짜리 두 종류의 시간표를 만들고 물질적 욕구에만 국한된 것은 아니지만 집이나 자동차, 옷 등의 물질적 욕구를 포함해서 당신이 갖기를 꿈꾸는 것, 요리사가 된다든지 중국어에 능숙해진다든지 당신이 되기를 꿈꾸는 것, 태국을 방문한다든지 해외에서 당신 조상의 뿌리를 찾는다든지 타조 경주를 한다든지 등 당신이 하기를 꿈꾸는 것을 이 순서대로 다섯 가지를 열거해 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어떤 카테고리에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알아내기 어렵다면 각 카테고리별로 싫어하는 것이나 두려워하는 것을 생각해보고 그 반대로 써놓도록 해보자. 자신을 한정짓지도 말고 그 일을 어떻게 달성할지 걱정하지도 마라. 지금은 그런 게 중요하지 않다. 이 작업은 억압되어 있던 충동을 풀어놓는 연습이다. 자신에게 판단의 잣대를 들이댄다거나 스스로를 속이는 짓은 하지 말라고 당부하고 싶다. 사실은 페라리 자동차가 갖고 싶으면서 죄책감 때문에 세계의 기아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고 적지 말라. 어떤 사람들에게 꿈은 명성을 얻는 것이고 또 다른 어떤 사람들에게는 부나 특권을 얻는 것일 수 있다. 모든 사람은 자기만의 약점과 불안을 갖고 있다. 만약 당신의 자긍심을 높여주는 뭔가가 있다면 그것도 적어라. 나는 경주용 오토바이를 갖고 있는데 오토바이는 내가 스피드를 즐긴다는 사실과 별개로 나를 아주 쿨한 놈이라 느끼게 해준다. 모든 걸 적어라. 만약에 자신의 꿈을 가로막는 온갖 것에 대한 불평을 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막상 실행에 옮길 수 없었던 꿈을 밝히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는다. 이런 일은 하기 카테고리에 해당된다. 이런 질문을 생각해보라. 만약 은행에 일억 달러를 가지고 있다면 매일매일 무슨 일을 하겠는가? 다음 날 아침 일어났을 때 당신이 가장 흥분될 것 같은 일은 무엇일까? 급할 것 없다. 몇 분 동안 생각해라. 여전히 꽉 막혀 있다면 다섯 가지의 하기 칸을 채워보자. 방문하고 싶은 한 곳, 죽기 전에 하고 싶은 한 가지, 매일 하고 싶은 한 가지, 매주 하고 싶은 한 가지, 항상 배우고 싶었던 한 가지. 되기를 하는데 어떤 하기가 필요한가? 실행 가능하도록 각각의 되기를 하기로 바꿔보라. 이러한 되기 상태의 특징을 나타내는 행동이나 당신이 되기를 이루었음을 뜻하는 일을 생각하도록 하라. 사람들은 먼저 되기에 대해 머리를 짜내는 게 더 쉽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되기 항목은 행동하기를 이끌어내기 위한 일시적인 것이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훌륭한 요리사가 되기는 혼자서 크리스마스 만찬 요리하기, 중국어에 유창하게 되기는 중국인 동료와 오 분 동안 대화하기. 모든 것을 바꿔놓을 네 가지 꿈은 무엇인가? 자, 육 개월짜리 시간표를 사용해서 모든 칸에서 가장 흥분되고 가장 중요한 네 가지 꿈에 별표 또는 강조 표시를 하라. 필요하다면 십이 개월짜리 시간표에서도 이 과정을 반복하라. 자, 우리 우주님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역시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봐야 될 일이에요. 너무너무 행복한 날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